호국불교 성호스님 야단법석입니다. 해당화꽃이 어제가 입추인데 <clears throat> 하루 사이에 이렇게 날씨가 아침에는 좀 선선하군요. <clears throat> 가는 여름이 안타까운지 매미가 밤새 이른 아침부터 저렇게 울어제낍니다. 10년 동안 애벌레로 땅속에 있다가 10일 동안 짝짓기하고 매미의 일생은 10일이랍니다. 10일. 종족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짝짓기를 하고 죽는 거죠. <clears throat> 10일 동안에 매미의 생로병사 일생이 있는 거지. 재행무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 <clears throat> 생자필멸이고, 여기는 도남동 삼각산 흥천사 경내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저기 한번 돌아다녀 봅시다. 담장이 너무너무 아름답죠? 예. 어린이집 <clears throat> 흥천사 회주 스님이 어린이집으로 이렇게 미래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멋있는 느티나무 어린이집이라는 걸 이렇게 사찰 경내에 만들어서 나라의 인재를, 새싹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는 자연 친화적으로 그래서 이 근처 <clears throat> 사시는 분들한테 개방을 했습니다. 24시간 개방하는 건 아니고 새벽 3시에서부터 <clears throat> 밤 9시까지만 개방을 합니다. 너무 멋들어진데 매미소리 들으면서 <clears throat> 저후에 산신각을 한번 가보죠. <coughs> 소원등이 이렇게 산신각 가는 길가에도 <clears throat> 이렇게 연꽃 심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늘 밑에 있어서 그런지 <clears throat> 꽃을 못 봤어요. 꽃을 하나밖에 못 봤어, 하나. 꽃이 피고 지는 것도 햇빛에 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저 멀리 매롱나무 꽃이 백일홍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어린이집 안에 백일홍 꽃이 활짝 흐드러지게 폈습니다. 아, 참 오랜만에 <clears throat> 여기도 가보네요. 서울 시내에 있으면서도 이렇게 흥천사는 깊은 산속에 있는 것처럼 <clears throat> 숲이 꽉 들어찼습니다. 매미소리가 아침부터 아주 끊임없이 짝을 찾는 소리랍니다. 순매미랍니다. 순매미. <clears throat> 매미가 암놈은 <clears throat> 울지를 못한답니다. 매미는 애벌레로 땅속에서 10년간 있다가 세상 밖으로 나와가지고 열흘 있다가 죽는답니다. 그 열흘 동안에 <clears throat> 짝을 찾아서, 암놈을 찾아서 짝짓기를 하고 죽는 거죠.
얼마나 열흘이면 짧은 시간입니까? 그 열흘 속에 생로병사가 있는 거죠. 매미는. 우리 인간은 그래도 <clears throat> 잘하면 요새는 100살까지도 살잖아요. 매미의 일생에 비하면 인생은 참 굉장히 긴 겁니다. 상대적인 거지만 하루살이도 있는 거죠. 하루살이. 하루 동안 산다고 해서 하루살이인데 하루 속에 생로병사가 있는 겁니다. 아미타 부처님은 무량수, 한량없는 삶을 산다고 해서 무량수, 무량광이라고도 하고, 예. 경치가 여기 너무 좋고 모든 바위가 이렇게 바위 위에, 단단한 바위 위에 이렇게 산신각이, 원래는 이게 칠성전인데 북극전이라고, 북두칠성. 근데 흥천사에서는 산신각이라고 늘 부르고 있어요. 잘못 부르는 거죠. <clears throat> 영통광대 해감명 주재공중 영무방이라 나엘백천 임찰토 주천인쇄 수산장이로다. 이게 칠성각의 주련이거든요. 예. 이름 자체가 칠성각이라고요. 맞습니다. 근데 산신각이라고들 부르고 있어요. 예. 아이고, 아이고, 너 우리 보살님이잖아. <clears throat> 예. 북극전, 북두칠성. 예. 대부분 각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전이라고 하는 것은 격이 좀 높은 것을 전이라고 합니다. 대웅전. 예. 각이라는 것은 전보다 좀 작은 거, 격이 좀 떨어지는 것을. 근데 대부분 산신각, 산신전 이렇게 않거든요. 어? 칠성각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여기는 특이하게 북극전이라고, 대웅전 하듯이. 예. 경복궁 가면 뭐 인정전, 임금이 <clears throat> 어? 뭐 명정전이라든가. <clears throat> 매미소리가 그냥 <clears throat> 온통 숲을 매미소리가 뒤덮고 있네요. 오늘이 제가 <clears throat> 조계사를 총문 앞을 봉쇄하고 무기한 <clears throat> 참의 정진 기도법회 야단법석을 하고 있는데 벌써 59일째 되는 날입니다. 세월이 참 빠르군요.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국태민안 멸북통일. 어제가 입추라고 그런지 하루 만에 이렇게 날씨가 달라지네요. 우리 조상님들의 <clears throat> 24절기 나누는 것 보면 참 대단한 지혜를 조상님들의 우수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매미소리와 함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찬 하루가 되기를 빕니다. 사바.